2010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수 수열이 아닌 실수열 xn에 대해서 옳은 이제 명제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역 보겠습니다. 자, xn분의 xn 플러스 1. 이거 이제 비판정법인 것을 알 수 있겠죠? 비판정인데 이게 3분의 1이면 당연히 수렴을 하겠죠. 우리가 비판정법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요 n 플러스 1이 위에 가고 an 그리고 limit n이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 만약에 요 값이 이제 1보다 크다. 그러면 바로 발산. 그리고 1보다 작다. 그러면 수렴. 1이다. 그러면 이제 판정을 할 수 없겠죠. 그쵸? 근데 지금 3분의 1이니까 지금 이 부분에 들어가서 바로 수렴을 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니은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니은을 보기 전에 이제 극한점, 여기 집적점이라는 게 나오죠. 집적점. 집적점을 한 개를 가지면 바로 xn은 수렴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보여볼게요. 자, 이게 참인지 틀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적점을 한 개를 갖는다 하면 이 그래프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집적점이 한 개가 갖는다. 한 개. 바로 어떤 걸 생각해 줄 거냐면 바로 n분의 1을 생각해 주면 돼요. 요 n은 자연수가 되겠죠. 자, 요것을 생각해 주면 바로 여기가 0이 있을 거고 여기가 1이 있을 거고 그리고 요 n분의 1은 요 1도 들어가고 2분의 1 그리고 뭐 3분의 1 쭉쭉쭉 더 촘촘해지게 들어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집적점이라는 정의가 뭡니까? 집적점은 여기에다가 어떤 구간을 잡을 때 이 빨간색 점과 지금 맞닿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맞나요? 자, 근데 우리 여기를 이렇게 구간을 잡으면 이 빨간 점과 맞닿는 게 없기 때문에 집적점이 없게 되죠. 자, 근데 여기 요런 이 0과 1 사이에 이런 점을 기준으로 요 점을 봐도 요 점을 빼고서는 맞닿는 점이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게 되겠죠. 자, 어디에만 존재하나요? 자, 1에서도 요 점을 빼고 하면 요 점에서는 이제 맞닿는 점이 없죠. 자, 근데 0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n분의 1의 n값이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면서 이 완전 끝쪽까지 이렇게 붙게 되겠죠. 붙게 되는데 이 0에서는 아무리 작게 이 입실론 반경을 잡아도 이 무조건 이 점이 꼭 들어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0만 이제 집적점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수열에다가 우리가 뭐 하나, 예를 들어 뭐 3까지 껴넣을까요? 자, 그럼 여기가 3이 있을 거고 3도 여기 빨갛게 될 텐데 3에서도 집적점을 가질 수 없게 되겠죠. 왜냐하면 3을 빼고 이 주변에 이 빨간색 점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열도 지금 집적점을 한 개만 갖는다.
한 개만 갖는다 라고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수열이 이제 수렴을 하나요? 아니죠. 자, 바로 요 n분의 1은 0으로 수렴을 하고 3은 3으로 수렴하니까 이 수열은 이제 하나로 수렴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 하나의 극한점, 즉 집적점을 가져도 수열 xn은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틀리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귿 한번 간단히 볼게요. 자, 디귿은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이거 바로 이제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가 바로 나오겠죠. 자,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가 뭐냐? 바로 유계 하면 바로 이거 떠올리면 돼요. 유계 수열은 뭐를 갖는다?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는다. 수렴하는 부분 수열입니다. 유계 수열은 수부수를 갖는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sin xn이 유계임을 봐주면 되겠죠. 자, sin xn은 아무리 값이 커봤자 바로 1에 유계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유계가 되어 있고, 유계이기 때문에 볼자노 바이어스트라스 정리에 의해 유계 수열은 수렴하는 부분 수열을 갖겠습니다. 즉, 그래서 이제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